자, 봐봐. 103쪽에 6번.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마이너스 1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한대. 우리 지난 시간에 y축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했다 라고 하면 우변의 이수를 그냥 더했지. 그래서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식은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마이너스 3이 돼요. 그런데 이 y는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3 그래프가 누구를 지난다? K, 마이너스 5라는 점을 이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대. 그러면 이게 그래프에 찍혀 있는 점이잖아. 이걸 그래프 위의 점이라고 해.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를 배울 때 직선에 점이 찍혀 있으면 이 점을 직선 위의 점이라고 했었어. 위에 있는 점이라는 건 이런 상황이고, 다르게 얘기하면 이 점을 직선이 지나가고 있다야. 그래서 직선이 어떤 점을 지난다 또는 어떤 점이 직선 위에 있다 라고 하면 다 대입할 수 있는 거예요. 얘를 대입한다. 그래서 k, 마이너스 5를 이 식에 대입할 거야. 그래서 y 자리에 마이너스 5를 대입하고 x 자리에 뭘 대입하고 k를 대입하고, 이거 k예요. 그래서 방정식 풀어서 k를 찾을 건데 3분의가 있으니까 양변에 몇을 곱해? 3을 곱해. 그럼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2k, 3 곱하면 마이너스 9. 자, 얘 이항하면 플러스 2k가 되고요. 마이너스 15 이항해서 마이너스 9랑 더하면 뭐가 돼? 6. 자, 그래서 k는 몇? 3이 되겠죠.
106쪽 6번 해주시면 돼요.